떠납니다.
산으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탱유저 힐유저 만난 것 같은데.
어, 개꿀.
어쩐지 너무 잘 쏘더라. 진짜 부캐라고 해도 웬만하면 좀 피해서 할 수 있는데 저거는 무슨 한탄장 끝나니까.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그거 나온다. 상대 파라.
거점을 점령하라.
<clears throat> 파르시 나온다. 파르.
이? 아 그러네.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둘 다 거의 원챔이네.
메르시도 원챔이고 파라도 원챔임.
그러네. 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렇게 해야 되나?
일단 해봐. 최대한 네 옆에 붙어 있어줄게.
확인했다. 힘이 있으면
아 파르시 진짜 싫어.
나도 파르시 개싫음.
반가워요.
오, 사, 삼, 이, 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 아 맞네.
이 층에 저 겐지 있다.
자리야.
다리.
자리야 스킬 다 빠졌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겐지 왔어 뒤에.
상대 맥클이네.
야, 그만 맞아봐 트레야.
방벽 거자 깨진다. 야, 라인 노리자 라인 노리자.
라인 컷.
나이스. 어, 우리 자리야 살려라. 자리야. 기다려봐. 자리야부터 살려야 돼.
겐지. 아 아프다.
나 부활온?
아 라인 오겠다.
야, 다 개핀데 왜 들어가? 고릴라 좀 들어가.
어어 미안해. 라인 왔다. 라인 반피. 아 탱커에 묶였어. 들어가.
어, 어, 나이스.
나 자리 먼저. 자리 너무 빨개.
나 궁 있어.
미친 뽕겐지야 뽕겐지야 뽕겐지야.
어, 숨어야지. 우리 하나 힐 밴. 어? 아이고, 나, 낙사당했다.
뭐야?
<laughs> 낙사당했어. 아.
라인 궁 있겠지? 어, 궁, 궁.
에, 숨어 있어야겠다.
조심해. 방벽 잘 써, 방벽.
치료를 시작할게요.
안 쓰나? 야, 나가라, 그냥. 어, 여기 왔어. 게, 솔저 왔어, 솔저. 여민아, 너 죽을 뻔한 거 실화냐?
나 그런가? 상대 리스폰 뭐야 안 하면 또 왜 죽었어?
야, 야, 뒤에, 뒤에, 그, 루시우 있다, 뒤에. 나이스, 루시우 가, 바로 가자.
먹고 바로 그냥. 아, 나 뽕이 없구나. 뭐야, 일공.
왼쪽에 겐지 있어.
제가 함께합니다.
잘해야겠다.
걔는 뭐 금방 오네.
에, 궁 있을 텐데.
나 안 먹고. 어, 근데 뒤에 겐지 있음, 아.
뭐야, 이거. 아무도 없냐, 우리?
어.
아, 빨리 궁 쓰고 바꿔야겠다.
쟤네 공격 때는 무조건 파르시 나온다.
야, 지금이야.
뭐야?
방금 문제는.
뒤에, 뒤에 겐지 왔다.
겐지 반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뒤에 뭐 뒤에 뭐 있어?
라인궁, 라인궁, 라인궁.
라인 반피. 어, 라인 이거 개피 개피.
오, 야야, 아나야.
아, 라인 잡았어. 아, 근데 나 내려왔어.
나이스. 나중에 라인 나올 때 궁 쓴다, 저거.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아, 궁 썼는데.
오, 야야야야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개피.
오, 나이스 방벽. 라인 나오, 라인 그거 궁 쓴다. 조심해. 뭐해? 윈스턴? 윈스턴 뭐해? 가만히 있는데? 여민아, 거기 힐 안 됨.
아, 겐지 개피인데. 아, 안돼.
아니, 윈스 새끼 뭐해?
뭐야, 윈스턴 나갔어, 미친.
병신 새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아깝다.
뭐야, 왜 저래.
아, 웬 탈주야. 어, 왔다, 왔다, 왔다. 튕겼나봐. 오빠 욕하지 마. 이거 연민이 본캐야.
아야, 상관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메인 거 인지해.
메이 이 층에 있다.
벽 빠졌다. 역행도 빠졌다, 쟤네. 어, 오빠 갇혔어.
아, 라인 방금 받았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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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라인 스턴.
오!
아, 겐트.
여민아, 잡아줘.
맞아, 나. 메이 개피, 메이 반피.
와, 개피인데. 어, 나이스. 우리 두 명밖에 안 죽었거든. 이거 해봐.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한 칸만, 한 칸만. 한 칸만 더. 나이스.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어. 겐지 반피.
제발, 제발. 제발.
라인 돌진 끝나볼게. 아, 너무 멀어. 아, 끝났다, 끝났다.
죽지 않아.
아나, 아나, 아나 반피.
나 잔다. 어, 제발. 제발.
어.
뭘 먹네.
할 수 있다. 이거 근데 공격 때.
너무 너무 흥분했어. 기분이 좋아서 너무 흥분했어.
이거 뭐 디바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랴가? 자랴님, 디바나 윈스.
이러면 내가 자리 할까?
어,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라인 할래.
시작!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이 좀 안정적일 것 같아.
맞아, 맞아.
항상 현명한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확인했다. 참 친절하기도 하지.
응? 쟤 뭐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고마워.
공격력 증폭.
정말 고마워.
왜 저래, 얘?
사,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저격수.
와, 위도야?
와, 나, 나 무서운데?
알아.
야야야, 자리야야.
어, 맞을 뻔했다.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나 무서워.
아, 어떻게, 어떻게 나가 이거?
오빠, 오빠, 좀 뒤로, 뒤로, 뒤로. 좀만 뒤로. 야, 나 이거 진짜 얼굴 내밀면 나 죽거든?
그냥 내밀지 마, 내밀지 마. 숨어서 해.
어떻게? 여러분 내가 파라를 더 못 보는데.
근데 우리 왜 삼탱이야?
맥크리 반피?
어? 그러게, 왜 삼탱이야?
자리아가 바꿔왔어. 아니 트레가 자리아.
어, 야야야야야.
이거 내가 죽으면은 내가 딜러로 바꿀게.
아, 네.
삼탱할 필요가.
엄마, 나, 아나, 아나 부활시킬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왼쪽. 아 뭐야 이거 그냥 원컵 나.
잔다, 잔다, 파라 잔다.
맥크리지. 아, 좋겠.
아이고. 아, 나 죽겠다. 야야야, 힐. 그렇지. 아. 아, 나 공 빨리 채웠는데, 아깝다. 지금도 이만큼 채웠는데. 이게 아나가 너무 물려. 포지션을 좀 이상하게 잡아.
알겠다. 거점을 뺏기고 있다. 적을 몰아내.
아, 근데 이거, 위도가 자리 잡으면 개노답인데?
겐지가 아프겠지.
내가 이거 최대한 대기 타보려고.
겐지가 보겠지? 잡아, 잡아.
아 아깝다. 아 얘 다 정면으로 온다. 그냥 그냥 온다 정면으로.
어!
나 위도 봐야 되는데.
어, 내 뒤에, 내 뒤에! 아! 아, 삼단 맞았어. 이 층에 맥크리 간다. 이 층에 맥크리 간다. 이 층 석양, 석양.
일어나세요.
위도 반피, 위도 반피.
나 공 있거든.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아, 힐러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위도 뭐야 비트야.
오! 미친, 뭐야, 이거. 파라 잔다. 다 묶었다, 다 묶었다.
아이씨, 파라 뭐야.
야 안 죽어 로드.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 대박. 두 칸 먹혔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야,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
와 알았어 알았어. 야 가지마 위도.
아, 배 아프다.
아 네.
트레 올랐다.
위도
밑에 호그 있는 것 같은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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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가야 돼.
위도 어딨어?
위도 정면에, 정면에.
아, 위도 존나 맞는다.
힐 줄게, 힐 줄게.
아, 위도 보이질 않네. 자꾸 도망가. 도망만 다녀.
왜 안 와야?
솔저 떴다, 솔저 떴다.
쟤네 그거 없거든, 아나? 아나 없어가지고 포킬이 없음.
위도 어딨지? 정면에서, 아, 오케이. 아, 끊겼어.
위도 궁?
끊겨가지고 좀 사려야겠다.
밑에 또 호그 온다, 루시우랑. 어, 어머, 조심해.
먹힌다, 먹힌다.
안 돼. 미친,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야, 여기 어디?
위도 위도 성면이
야, 위도, 위도.
정면 오케이. 아, 메르시 붙어있네. 위도 컷.
나이스. 메르시가 살리겠지?
메르시 완피. 와, 솔저 들봐.
치료가 필요하다.
일로,
메르시 개피.
잡아, 잡아.
메르시는 여기 튀었나, 여기로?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야, 나 포지션 이상해. 왜 그래?
치료가 필요하다.
역행 빠지면 째래.
궁극기 충전 중이다.
이쪽 위도.
저격수다.
어, 왜 얘?
그러네.
위도 컷.
나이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밑에 호그 온다 또. 저기 작은 일백 쪽에 호그 있어.
오케이. 뭐야, 얘?
홈키어 미세티미로
뭐지?
뭐지 얘?
어, 이 층에 트레.
나이스. 지렸다리. 야, 호그가 던지나? 왜 저러지?
호그가 이상해. 궁만 채워주고. 윈스턴으로 바꿨다.
봤어.
뭐야, 위도는 또 왜 죽어?
몰라. 오, 틱틱 소리 계속 난다.
바꿨다.
어, 이 층에 윈스턴.
위도 자리야를 바꿨어. 트레, 트레 거점에.
나 힐, 나 힐.
어, 잠깐. 어. 여기 뭐 온나? 어, 메르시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뭐해? 아, 방벽.
어, 여기 자리야 있음. 이 층에, 이 층에. 나이스. 메르시 컷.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뭐다, 뭐다.
자리야 필.
아, heal pack 모았어. 떼는 거 봐.
잡아라.
트레 반피.
야, 궁극기 충전 중이다.
자리야 궁으로 한 번에 올라나?
그럴 수도 있.
이게 자리야? 이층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튕겨낸 게 없는데.
와!
어, 나이스. 자리야 궁 찼으려나?
이 층 자리야.
메르시 개피. 그래 새끼 돌아가지고 나만 존나 무네.
솔저 개피인데. 아, 개 아깝다.
거점에 틀에 있다.
루시오, 루시오.
궁극기가 준비됐다.
상대 메르시 못해가지고.
그냥 이거 성공을 박아야 돼. 근데 메르시 묶으면 좋고. 오, 이게 뭐야?
그러지.
어, 빡쳤음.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번호 태도.
저거.
근데
아, 돼.
아,
오, 나이스.
응.
나이스. 야. 메르시 개못함.
아까 여민이 자리야 궁이 안 가고 메르시한테 간 거 되게 좋았다. 와우.
야. 오, 나 사십 퍼센트야, 치유.
우리 셋만 올라와 있네.